네, 그럼 지금부터 2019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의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의 개막을 축하하는 간략한 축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행사를 공동 주최하시는 한범덕 청주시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청주시장입니다. 2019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특히 국정에 바쁘신데도 오늘 와주신 박능후 보건복지 장관님께도 감사드리고 이 엑스포 개최를 위해 애써주신 이시종 지사님이야 관계관 여러분에게도 심심한 감사를 올립니다. 화장품 산업은 아름다움의 원천일 뿐 아니라 삶의 질을 높여주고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 중심에 우리 오송이 있습니다. 화장품 산업은 또 괄목할 만한 발전을 가져서 이 산업 엑스포를 통해서 이제 우리나라는 화장품 수출액이 지난해 60억 달러, 6조 원을 넘는 세계 제4위의 산업국가로 등장을 했습니다. 그 원천에 이 오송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닷새간 벌어지는 미의 산업의 재전 오송뷰티 화장품 산업 엑스포에 많이들 즐겨주시고 이를 통해서 우리 화장품 산업이 날로 발전되길 빕니다. 참여해주신 업체분과 관계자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면서 특히 많은 참관 여러분들의 관심 속에 화장품 산업이 점점 더 발전하길 빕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정말 대한민국 오송이 전 세계인의 아름다움을 책임질 거라 생각됩니다. 네, 다음은 국정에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귀한 걸음을 해주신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님의 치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술래. 생각대로 안 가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부 장관 박능후입니다. 국내 최대의 화장품 박람회인 2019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를 준비해 주신 이시종 충청북도 지사님, 한범덕 청주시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국회의원 오제세 의원님, 그리고 도종환 의원님 정말 반갑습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K-뷰티로 대변되는 대한민국의 화장품 산업은 명실상부한 우리 경제의 수출 효자 산업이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제4위의 화장품 수출국으로서 지난 5년간 화장품 수출액은 연평균 35%씩 증가하여 2018년에 62억 달러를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화장품 제조 분야 일자리도 연평균 증가율이 10.7%로서 제조업 전체 평균 0.4%에 비해 고용 창출 효과가 매우 큰 산업입니다. 이러한 성과는 여기 모이신 화장품 업계 종사자 모두의 노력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최근 중국 시장에서 J-뷰티 비중이 높아지는 등 화장품 업계가 극복해야 할 어려운 상황이 전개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정부는 이를 업계와 함께 극복하고 우리 화장품 산업을 지속 가능한 성장 산업으로 만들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우선 화장품 기초 기술력 제고를 위해 새롭게 화장품 R&D 사업을 추진하여 3년간 284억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특히 국산 기초소재 개발을 적극 지원하여 원료 국산화를 통한 해외 의존도를 낮춤으로써 기술 혁신에 기반하는 산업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와 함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성장 가능성이 높은 신남방 국가를 중심으로 해외 시장 진출을 계속하고자 합니다. 최근 보건복지부에서 지원하는 베트남 해외 화장품 판매장이 베트남 최대 기업인 빈그룹과 유통망 개척 관련 100억 규모의 협약을 체결하여 한국의 우수한 중소 화장품의 베트남 진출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정부는 범부처적으로 화장품 산업 발전을 견인하기 위해 화장품 기업, 학회, 단체의 뜻을 수렴하여 범부처 화장품 산업 종합발전 계획을 수립 중에 있습니다. 동계획에는 화장품 기초 R&D부터 규제 개선, 글로벌 시장 진출 지원, 맞춤형 지원 인프라 구축까지 산업 전주기에 대해 지원하는 내용을 담을 예정입니다.
이러한 정책적 노력을 기반으로 하여 수출과 일자리 증가 등을 통해 국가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하는 사랑받는 화장품 산업이 만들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며 다시 한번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건복지부 장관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든든하게 또 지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본 행사를 격려해 주시기 위해 충청북도의회 황규철 부의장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죠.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청북도의 황규철 의원입니다. 생명과 태양과 화장품의 도시 충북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2019 우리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를 성대하게 개막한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본 행사를 위해 너무 많은 애를 쓰신 이시종 지사님과 한범덕 청주시장님, 하재성 청주시의 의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우리 K-뷰티는 세계 뷰티 산업을 선도하는 또 하나의 한류입니다. 그 중심지에 우리 충북이 있고 오송 엑스포는 K-뷰티의 모든 것을 한자리에 담아냈습니다. 이번 엑스포가 참여 업체에게는 성공 비즈니스의 새로운 기회를, 우리 관람객들에게는 뷰티 산업의 미래를 체험하는 축제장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저희 충청북도 의회도 엑스포의 성공을 적극 지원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황규철 부의장님의 말씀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청주시의회 하재성 의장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청주시의회 하재성 의장입니다. 오늘 이 화창한 날씨 속에서 개최되는 오송 화장품 산업 뷰티 세계 박람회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이 행사를 이렇게 뜻깊게 준비해 주신 충청북도 이시종 지사님과 우리 청주시 한범덕 시장님께 더없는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 뜻깊은 자리 함께해 주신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님, 오제세 국회의원님, 그리고 도종환 국회의원님, 충청북도의회 황규철 부의장님을 비롯한 도의원님, 우리 청주시의회 김태수 경제환경위원장님을 비롯한 우리 시의원님들, 그리고 국내외에서 참석해 주신 내빈 한 분 한 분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간의 본능이 아름다워지려고 하는 것이 첫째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은 그 기본 행위로 닦고 바르고 문지르고 하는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년과 달리 요즘 세상은 남녀 노소할 것 없이 모든 분들을 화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뷰티 산업이 부가가치가 높은 미래 산업으로 발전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 오송 엑스포가 전 세계에 우리 충청북도가 우리 오송이 뷰티 산업의 거점지가 된다는 것을 알리고 또한 많은 매출 실적을 올려서 성공적인 엑스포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대성 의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오제세 국회의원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원구 오제세 의원입니다. 오늘 2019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 개최를 축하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각국에서 오신 또 내빈 여러분, 외빈 여러분, 그리고 또 산업체, 또 이 시민 여러분, 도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지금 박능후 장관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우리나라의 화장품 산업이 가장 성장이 빠르고 괄목한 성장을 해서 지금 세계 네 번째 60조, 6조의 60억 달러의 수출을 올렸다고 합니다. 우리 오송 화장품 엑스포가 대한민국 화장품 산업이 세계를 향해서 더욱더 도약하고 발전하는 훌륭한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송 엑스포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제세 국회의원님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도종환 국회의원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종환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2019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송은 한국에서 만들어지는 화장품의 27%를 생산하는 곳입니다. 화장품 산업의 중심지인 곳입니다. 유튜브에 K-Beauty 또는 코리아 메이크업 이렇게 치면 거기 달리는 외국 사람들의 댓글이 놀랍습니다. 한국 화장품에 대한 칭찬이 대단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화장품, 그리고 우리가 알지 이름 들어보지 못한 화장품들에 대한 평가가 매우 높습니다. 우리보다 외국 사람들이 우리 화장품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더 좋아하고 더 칭찬합니다. 올해 이 엑스포를 통해서 지난해처럼 1,000억 불 이상의 상담이 이루어지고 또 250개 업체가 와서 참여했기 때문에 더 많은 그런 성과가 이루어질 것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오송이 화장품 뷰티 산업의 중심지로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고 또 지원해 주시는 이시종 지사님과 또 충청북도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름다운 가을입니다. 아름다운 가을, 한국 화장품과 함께 더 아름다우시기 바랍니다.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여기 계십니다. 외국에서 오신 분들도 우리 화장품과 함께 더 아름다워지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이시종 충청북도지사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충북도지사 이시종입니다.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바쁘신 가운데도 와주신 내외귀빈 여러분께 고맙다는 말씀드립니다. 특히 국정에 바쁘신데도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님이 손수 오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오제세 국회의원님, 도종환 국회의원님, 한범덕 시장님, 황규철 부의장님, 그리고 많은 내외귀빈 여러분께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오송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는 2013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2013년 저희들이 시작할 때 두 가지 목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우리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자, 화장품을 통해서 화장품 산업을 일으키자 그래갖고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2012년도에 우리나라 화장품 수출 총 규모가 10억 달러뿐이 안 됐습니다. 그게 불과 6년 지난 2018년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 64억 불 정도가 수출이 돼서 6배 이상 수출이 확 늘어난 걸 저희들이 아주 업적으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 충북에서 2013년도 시작할 때 K-뷰티라는 용어를 처음 만들었습니다. K-드라마, K-팝에 의해서 앞으로 K-뷰티 시대다 이렇게 내걸고 2013년 시작했는데 뷰티의 진원지가 되는 우리 충청북도 오송에서 K-뷰티 문화를 창조하고 그것을 세계 많이 알려서 한류 문화의 또 다른 장르를 만들자, 이런 두 가지 목적 가지고 저희들이 출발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우리 장관님께서 화장품 수출 규모가 세계 4위 나라라고 그랬다 그랬는데, 오송 화장품 우리가 계속 더 열심히 하면은 앞으로 세계 4위가 아니라 세계 3위, 세계 2위, 세계 1위가 되는 것을 목표로 열심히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바쁘신 가운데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인사 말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시종 충청북도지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2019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의 문을 여는 개막 세리머니를 시작하겠습니다. 내외빈 여러분께서는 지금 앞에 버튼 쪽으로 손을 올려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일단 올해 개막 세리머니의 의미부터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송의 아름다움이 세계로 꽃핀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럼 2019 오송 화장품 뷰티 산업 엑스포의 문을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활짝 꽃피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DNA 맞춤 솔루션, 하이어텍 하이진 글로벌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생활 속의 바이오 기업, 생활 속의 바이오 기업 하이어텍 하이진 글로벌은 현재 다양한 cosmeceutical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부스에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제품 시험 받으시고요. 피부 상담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계시고요. 이것이 cosmeceutical 화장품인지 경험해보시는 시간을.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넌 여기서 뭐하니? 뭐해?
요거는 상사이 얼마가 들어가면 선택이 되면은 이게 상사이돼요. 요거는 한 여기 한두 칸에만
언제 오셨어요?
안 받고 들어온 중이에요. 노화 백신이고 그냥 이제 수학으로 가능하고 여기에 분리해가지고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이게 이렇게 만든 화장품 원료인 거예요.
네, 다 돼요.
중성으로 돈하시는
아주 건강하게.
회사 이름이 아닌 거예요.
뒤에서
사장님께서
많이 찍어요.
원장님 좀 도와주시면.
네.
의료원이 중요하다.